원수가 있으시거나 누가 망하기를 바라면 여기 상가 투자를 권하십시오. 100% 망하는 거 장담합니다. 안녕하세요. 김부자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무료이니 꾹 눌러주시고 자주 방문해주세요. 서울에서 KTX나 차를 타고 1시간 30분 정도 가면 경북 김천 구미역에 도착합니다. 열차에서 내려 역사 창밖으로 보면 경북 김천혁신도시가 한눈에 내려다 보입니다. 지역 균형 발전을 위해 건설된 김천혁신도시는 김천 구시가지에서 동쪽으로 6km 떨어져 있습니다. 혁신도시가 있는 경북 김천시 율곡동은 10년 전만 해도 행정구역 지명조차 없었고 허벌판이던 지역입니다. 이곳에는 한국전력기술과 한국도로공사, 그리고 한국교통안전공단 등 10여 개 공공기관이 이전했습니다. 도로, 교통 관련 기관이 이전을 해서 그런지 교통 여건은 전국 혁신 도시 중에 가장 뛰어납니다. 경부고속도로 동김천 나들목이 있어 자가용이나 대중교통을 통한 이동이 편리합니다. 김천 신도시의 첫 모습은 신도시 특유의 정돈된 분위기와 깨끗함이 인상적입니다. 그러나 도시 내부로 들어서면 분위기가 전혀 달라집니다. 길거리에는 오가는 사람을 찾기 힘들 정도로 한적하고 건물마다 빈 상가가 많아 을씨년스러운 분위기마저 느껴집니다. 상가 건물마다 한결같이 임대 문의 파격 할인 등의 전단이 어지럽게 붙어 있습니다. 김천혁신도시 최대 번화가인 KTX 김천 구미역 앞 500m 직선거리를 따라 늘어선 건물은 두세 채마다 한 채꼴로 상가가 공실입니다. 김천 구미역 바로 앞에 건물이 1층 몇 가게를 제외하고는 2층 이상은 모두 텅텅 비었습니다. 상층부 대형 평수 좋은 조건에 분양임대 중이라고 붙어 있습니다. 바로 옆 건물에도 김천혁신율곡병원 오픈이라는 현수막이 붙어있고 그 옆에 유치권 행사 중이라는 현수막이 곳곳에 붙어 있습니다. 병원을 개설하는 쪽에서 아마 사정이 안 좋아서 법정 분쟁이 진행 중인 것으로 보입니다. 아무래도 여기가 정주 인구가 23,000 정도밖에 되지 않으니까 상가는 많고 이용하시는 분은 적으니까 공실이 많습니다. 이 건물은 8개 층 모두 텅텅 비었습니다. 옆 건물에도 특별 분양 선임대 완료 호실, 분양 즉시 수익 발생이라는 광고가 붙어 있습니다. 이곳은 모두 역에서 200m도 안 되는 초역세권 대로변 신규 상가들입니다. 정말 처참합니다. 이곳도 저곳도 모두 망했습니다. 집객 효과가 뛰어나 핵심 점포 시설로 꼽히는 영화관 건물마저 상가 파격임대, 원하는 임차 조건 다 맞춰드립니다. 라는 현수막이 큼지막하게 걸려있을 정도입니다. 스타벅스를 따라 상권이 발달한다고 해서 스세권이라고 불리는 최고의 입지마저 이곳에서는 망해나갑니다. 스타벅스가 입점해 있는 5층짜리 건물은 1층 스타벅스와 이디야 커피를 제외하고는 모조리 공실입니다. 여러분 원수가 있으시거나 누가 망하기를 바라면 여기 상가 투자를 권하십시오. 100% 망하는 거 장담합니다. 수많은 인생들을 지옥으로 이끈 혁신도시 상가는 뭐가 문제일까요? 혁신도시가 망하게 된 원인은 부동산 투기 광풍이 한몫했습니다.
당시 공공기관들의 혁신도시 이전이 본격화되면서 아파트 분양이 1순위에서 마감되고 주거 및 상업용지도 모두 팔려나가는 등 지방의 혁신도시 광풍이 불었습니다. 경북혁신도시의 부동산 시장도 뜨겁게 달아올랐습니다. 평당 8,000원에 불과하던 외곽 임야 공시지가가 혁신도시라는 감투를 쓰자 16만원으로 20배 폭등하였습니다. 어제까지 몇십만원 하던 허허벌판이던 혁신도시 외곽 나대지도 평당 200만원 이상 폭등하였습니다. 부동산 업계 관계자들은 2005년 말 입지 선정이 완료 직후부터 혁신도시 내 상업 업무용지는 물론 아파트도 여러 차례 손바꿈을 하면서 급등했고 결국 실수요자들에게는 큰 부담이 됐다고 설명했습니다. 혁신도시 광풍이 불며 땅값이 금값이 되자 김천혁신도시 상가도 평당 1,500만원에서 3천만원에 분양되거나 매매되었습니다. 땅값 폭등으로 임대료 상승, 상가 공실률 증가, 도시형성 지연이라는 악순환이 이어졌습니다. 땅값은 폭등했지만 장사는 거의 되지 않습니다. 김천혁신도시 상가 공실률이 무려 45%에 달합니다. 건물은 번듯하게 들어섰지만 결국 그 공간을 이용할 사람이 없다 보니 상가 공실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상주인구가 적고 주말에 집을 비우는 공공기관 임직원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공공기관 앞에서 식당을 하는 김모 씨는 지난해 초 3억 원을 들여 개업했는데 제대로 영업할 수 있는 날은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4일뿐이라며 8만 명이 넘는 인천 청라지구와 2만 명 넘는 경북혁신도시 임대료가 비슷하다는 걸 이해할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50대 김모 씨는 혁신도시의 장밋빛 미래를 믿고 퇴직금의 대출까지 받아 상가를 4억에 구매하였습니다. 하지만 1년도 안 되어 공실이 발생하며 월세는커녕 관리비와 이자도 못 내고 있습니다. 매달 이자와 관리비 등으로 월 250만원 이상 나가지만 퇴직금과 여유자금을 모두 상가 투자로 날린 그에게는 이것을 낼 여력이 없습니다. 그는 경비를 하며 번 돈으로 생활비를 쓰고 나면 남은 돈이 없어 이자와 관리비를 내지 못하자 상가는 경매에 넘겨졌습니다. 김모 씨는 결국 파산 신청을 하였습니다. 매달 따박따박 월세를 받는 행복한 노후를 꿈꿨지만 꿈을 깨자 현실은 지옥이었습니다. 그는 이번 생은 처참하게 망했다고 절망합니다. 텅 빈 상가는 밤이 되면 도시를 유령도시로 만들어버립니다. 수도권에 거주하는 주말 출퇴근 직원들이 빠져나간 금요일 오후부터 일요일까지는 도시 전체가 거대한 유령 도시로 변합니다. 아파트를 지었어도 팔리지 않아 불 꺼진 미분양 아파트 문제도 심각합니다. 낮에 아파트 단지 내에서 만난 한 40대 주부는 밤에는 유동인구가 적어 큰 길가 말고는 산책할 곳도 마땅치 않아 돌아다니기 무섭다며 외곽 쪽으로 가면 비어있는 아파트도 상당하다고 말했습니다.
평일에도 아파트에 불 켜진 집이 3분의 1도 안 될 정도입니다. 김천혁신도시 인구는 2022년 말 기준 약 2만 3천 명입니다. 김천혁신도시 가족 동반 이주율은 57.2%로 가족과 함께 이주한 직원 수가 절반이 조금 넘습니다. 혁신도시가 기러기족 도시 아빠도시라고 불리는 이유입니다. 이름은 혁신도시지만 생활에 가장 필요한 병원도 없고 편의시설과 문화공간도 없습니다. 김천혁신도시의 중심지에 안과도 보이지 않고 소아청소년과 의원은 있지만 병원들이 눈에 잘 띄지 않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아플 수 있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가장 먼저 고려하는 사항이 건강이고 양질의 병원이 가까운 곳에 있느냐입니다. 예를 들어서 오케스트라 공연을 보고 싶어요. 미술 전시회도 보고 싶어요. 그런 거 같은 경우는 대구 엑스코, 부산 벡스코 이런 데서 하잖아요. 김천에서 할 수가 없잖아요. 김천시에서 노후를 보내려면 의료시설이 좀 갖추어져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저도 이제 40대 중반이거든요. 이제 노안도 와서 병원을 가야 되는데 우선 안과가 없습니다. 혁신도시에 안과가 없다 보니까 김천 구도심이나 구미나 아니면 대전, 대구 인근 도시로 가야 되는 상황이고요. 또 젊은 층은 자녀 교육이 제일 중요하지만 혁신도시에는 교육 여건이 갖춰지지 않았습니다. 쇼핑시설이나 대형 병원이 없고 무엇보다 교육 환경이 열악해 아이가 초등학교 입학할 정도에는 인근 대도시로 이사해야 할지 고민입니다. 매주 금요일 오후 6시만 되면 KTX 김천 구미역의 진풍경이 펼쳐집니다. 서울이나 인근 대도시로 가는 직장인들이 역으로 모여듭니다. 금요일 오후가 되면 공공기관 직원들이 회사에서 준비해준 버스를 타고 서울 방면이나 자기들 주거지 쪽으로 귀향하시는 분들이 30% 이상은 됩니다. 주말을 앞두고 어김없이 펼쳐지는 씁쓸한 풍경, 가족 동반 이주율이 여전히 낮기 때문입니다. 말만 혁신도시지 주말 부부 양산하는 유배지일 뿐입니다. 우스갯소리로 유령도시라 주말에 운전 연습하는 사람들에겐 매우 좋다고 합니다. 한산한 혁신도시의 주말 상점은 장사가 안 되니 문을 닫고 결국엔 상권 자체가 무너지고 있습니다. 인구수가 2만 3천 명 밖에 안 되니 규모의 경제가 안 되어 학교 유치원 학원 같은 교육시설 부족하고 병원상 가약국 등 편의시설들이 들어오지 못합니다. 있던 사람들도 불편해 다시 떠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인구 2만 명 남짓한 도시에 고가의 상가가 수천 채 공급되었습니다. 수많은 빈 상가들은 수천, 수만 명의 피땀이고 눈물입니다. 상가 공실 하나 하나에서 한 가정의 노후 파산의 신음소리가 들립니다. 이런 김천혁신도시에 투자를 잘못했다 수천, 수만 명의 인생이 날아갔습니다. 퇴직금, 평생 모은 재산을 투자해 매달 따박따박 월세를 받는 행복한 노후를 꿈꿨지만 한 번의 욕심과 실수로 이번 생은 재기가 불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지금도 수많은 블로그, 뉴스 등의 모든 조건 다 맞춰드립니다. 파격임대라는 광고가 많습니다. 이런 것에 현혹되지 마시고 부디 여러분의 재산을 지키십시오. 많은 분들이 혁신도시의 문제를 지적하고 있는데요.
인구가 3만도 안 되는 도시의 상가는 너무 많다. 사교육에 목마른 부모 입장에서 사교육 인프라가 없는 것이 아쉽고 아픈 사람 입장에서 병원이 없는 것이 핵심적인 문제다. 우리나라는 교통이 너무 잘 발달되어 전국이 수시간 내에 갈 수 있으니 공공기관이 옮겨져도 직원들 가족까지 익숙한 곳을 떠나 혁신도시로 갈 이유가 없다. 세금만 빼먹는 도시, 국민들이 고통받고 미래세대의 고통만 가중시킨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무료이니 지금 꾹꾹 눌러주세요.